안녕하십니까, 양진식 소장입니다. 이천십오 년 올뉴 투싼 실버 칼라고요. 사륜입니다. 어, 아무래도 SUV 차량은 사륜이 이륜보다 훨씬 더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바이어 중고차 수입국에서는 도로 사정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서 이륜보다는 사륜이 인기 있습니다. 매입을 끝나고 사륜 마크 보시죠. 매입을 끝내고 수출 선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리어 스포일러가 있네요. 지붕 이상 없고요. 뭐 차는 이천십오 년 식이니까 차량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저희가 페인팅, 광택, 그 다음에 상품화를 완료시켰습니다. 아, 휠 타이어 한번 보실까요? 예, 휠 타이어도 아주 중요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인치고요. 타이어 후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타이어 후리 깨끗하고요. 운전석 뒤 타이어 체크하겠습니다. 금호 타이어네요. 예, 좋습니다. 타이어 후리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사고가 없었던 차량입니다. 물론 판금이나 도색도 없었고요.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옵션은 그다지 좋지는 않네요. 백밀러 자동 접이가 있고, 그 다음에 운행거리는 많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있는 차량은 옵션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요. 음, 아쉽네요. 내비게이션 썬루프가 없습니다. 내비는 뭐 수입국에서 쓰지는 못하지만 후방 카메라 기능 때문에 내비는 필요한 거죠. 어, full auto 에어컨이 아닙니다.
Shift lock 버튼이 있고요. 예, 사륜하고 driving, eco, 파워 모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는 아쉽게도 빠져 있습니다. 썬루프는 수출해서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으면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매입가가 차이가 납니다. 수출가도 물론 차이가 나고요. 엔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넷도 갈지 않았습니다. 본넷 깨끗하고요. 휠하우스 사고 유무 체크하겠습니다. 휠하우스 사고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펜다, 펜다 부분은 음, 우측 펜다 부분은 좀 갈겼고, 좌측 펜다 부분은 예, 깨끗한 걸로 보입니다. 전판넬 한번 보겠습니다. 전판넬도 사고가 없는 것으로 지금 보여. 티알디아이 엔진 십육 브이네요. 트렁크 사고 유무 체크하겠습니다. 스포 용접 자국이 선명하죠. 어, 일단 사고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고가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트렁크 백판넬 사고 확인하겠습니다. 트렁크 백판넬 사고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오늘 소개한 올뉴투싼 차량 이천십오 년 차량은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